뭔가 통풍이라는 게 그냥 아프다고만 해서 사람들이 아예 통풍인가 봐 할 게 아니라 되게 많이 음식도 조절해야 되고 생활 습관도 조절해야 될 것 같기는 하는데요. 전 또 하나 궁금한 게 모든 병들은 합병증이라는 게 되게 무서운 것 중에 하나잖아요.
그렇죠.
이 통풍이랑 합병증 어떤 게 조금 있을지 걱정이 되긴 해요.
음.
예, 그 요산이 피를 타고 돌면서 혈관에도 쌓일 수가 있고 또 콩팥에도 쌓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콩팥에 쌓이게 되면은 관절에 염증이 생기듯이 콩팥에도 염증이 생겨요.
아.
그러면서 콩팥 세포가 하나씩 죽어들어가면서 콩팥 기능이 떨어져요.
어.
그러면서 나중에 만성 신부전으로 가서 뭐 혈액투석도 할 수가 있고 뭐 복막투석도 할 수 있고 그렇게.
음.
그래서 콩팥 나빠지는 게 제일 위험한 것이고, 두 번째는 통풍 환자들이 고혈압이 한 50% 동반돼 있고요.
음. 어.
당뇨병이 한 10% 동반돼 있고 또 동맥경화가 한 50% 정도 동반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동맥경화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생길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 중풍이나 심근경색증의 위험이 증가가 됩니다.
음. 음.
그래서 그런 중풍이나 심근경색증으로 사망할 가능성이 2배 정도 더 높아요.
아.
그래서 이런 합병증 때문에라도 우리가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그런 합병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통풍 치료를 잘 해야 된다는 겁니다.
네. 아.
관절만 안 아프게 하는 게 아니라.
네.